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가 건강한 사회를 만듭니다. 입니다. 만약 어떤 종이 네게 와서 숨으면 그를 주인에게 넘겨주지 마라. 그가 네 성문들 가운데 가장 좋은 한 곳을 택하게 해 너희 가운데서 너와 함께 살게 하고 너는 그를 학대하지 마라. 이스라엘 사람이면 남자나 여자나 성소에서 몸을 팔지 마라. 너는 창녀의 몸값이나 개처럼 번 돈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맹세로 소원하기 위해 가져오지 마라. 이는 이 두 가지 모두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기 때문이다. 네 형제에게 꾸어주고 이자를 받지 마라. 돈이든 양식이든 꾸어주는 어떠한 것에 이자도 받지 마라. 이방 사람에게는 이자를 물려도 되지만 네 형제에게는 꾸어주고 이자를 받지 마라. 그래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만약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약속한 것이 있으면 갚기를 더디하지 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게 그것을 반드시 요구하실 것이니 그러면 네가 죄지은 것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드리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으면 죄는 없을 것이다. 네 입술에서 나가는 것은 네가 반드시 지키고 행해야 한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 입으로 자진해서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이다. 만약 네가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간다면 네가 원하는 대로 포도를 먹고 바구니에는 담지 마라. 만약 네가 이웃의 밭에 들어간다면 이삭을 따는 것은 괜찮지만 낫을 대지는 마라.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며 힘 주시고 내 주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시네. 아멘.
할렐루야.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부터는 사회에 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우량아 선발대회가 있었습니다. 한 방송국에서 개최하고 어느 분유회사가 후원하는데 이 대회는 그 당시에 미스코리아 대회와 쌍벽을 이룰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우리 교회 교우들 중에도 이 전국대회는 아니지만 지역 우량아 선발대회에 나가서 입상한 분도 계십니다. 그때는 아이건 어른이건 할 것 없이 모두 살찐 모습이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건강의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동안은 몸집만 부풀려지는 것이 좋은 사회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건강한 사회는 다른 정의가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곡식이 풍성한 것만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웃과 바른 관계를 맺어야 건강한 사회입니다. 오늘 건강한 사회를 이루는 다섯 가지 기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어떤 종이 네게 와서 숨으면 그를 주인에게 넘겨주지 마라. 그가 내 성문들 가운데 가장 좋은 한 곳을 택하게 해 너희 가운데서 너와 함께 살게 하고 너는 그를 학대하지 마라.
추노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 도망간 노비나 종들을 쫓는 체포조입니다. 종이 주인을 피해서 도망을 갔다가 잡히면 인두로 이마에 노비 노자를 지졌다고 합니다. 만일 종이 잘못을 범하고 도망 나온 경우라면 반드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주인이 너무나 악해서 종을 때리고 인권을 유린해서 도망 나온 경우라면 하나님은 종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종이라도 인간의 인격을 존중하십니다. 크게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압제당할 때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셔서 정착하게 하셨지요. 그처럼 도망 나온 종은 성읍 중에 원하는 곳을 한 곳으로 선택하여서 함께 살 수 있도록 해주어야 했습니다.
미국 생활하는 중에 신분이 불확실하고 신분 유지가 필요한 이민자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착취하는 경우들이 우리 주변에 종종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몹쓸 짓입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마음으로 인권을 존중하는 것, 바로 우리 가까이에서부터 실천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면 남자나 여자나 성소에서 몸을 팔지 마라. 너는 창녀의 몸값이나 개처럼 번 돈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맹세로 소원하기 위해 가져오지 마라. 이는 이 두 가지 모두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기 때문이다.
세상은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쓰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직업에 귀천은 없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돈벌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몸을 팔아 번 돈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지 말라는 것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돈을 버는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헌금을 받으실 때 하나님은 헌금의 양보다도 그 재정을 얻게 된 과정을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법을 어겨가며 자신의 생활을 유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헌금을 많이 할 리도 없겠지만 혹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모독하는 가증한 일이 될 것입니다. 교회에 얼마의 헌금이 들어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헌금이 들어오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성도들의 땀과 사랑이 담긴 헌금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활력 있게 움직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형제에게 꾸어주고 이자를 받지 마라. 돈이든 양식이든 꾸어주는 어떠한 것에 이자도 받지 마라. 이방 사람에게는 이자를 물려도 되지만 네 형제에게는 꾸어주고 이자를 받지 마라. 그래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세 번째는 형제 자매 간의 재정 문제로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한국에서 한때 대부업이 유행을 했는데 그 광고를 보면 전화 한 통이면 무담보로 즉시 돈을 얼마간 빌릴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더군다나 처음 몇 달 동안은 무이자라고 광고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이자라고 했지만 나중에는 엄청난 이자가 붙어 패가망신하는 경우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돈을 꾸어주고 이자를 받아도 되지만 하나님은 같은 동족 사이에 돈을 꾸어주고 이자 받는 것을 금지하십니다. 더 나아가 매 칠 년마다 안식년을 두셔서 형제가 진 빚을 탕감해 주라고까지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 형제 자매 간에 돈이 오고 갈 때 가진 사람이 긍휼을 베풀어 형제를 도와주는 심정으로 그냥 꾸어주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성도 사이에 돈 문제로 얽혀서는 안 됩니다. 돈 문제로 서로 얽히다 보면 제가 장담하건대 돈도 잃고 사람도 잃어버리고 더 나아가 신앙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만큼 주는 마음으로 서포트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재정의 관계로 얽매여 상처 입지 않고 재정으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약속한 것이 있으면 갚기를 더디하지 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게 그것을 반드시 요구하실 것이니 그러면 네가 죄지은 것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드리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으면 죄는 없을 것이다. 네 입술에서 나가는 것은 네가 반드시 지키고 행해야 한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내 입으로 자진해서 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이다.
서원은 원래 매듭을 묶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약속을 하고 거기에 자신을 묶는 것이죠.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갚기를 더디하지 말아야 합니다. 서원하지 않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원해서 서원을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서원을 했는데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마치 진실하지 않은 말을 하는 죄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맹세만 하고 지키지 않고 과장해서 헛된 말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신명기를 인용하시면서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약속을 다 이루신 하나님을 닮은 아들, 딸로서 믿을만하게 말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네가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간다면 네가 원하는 대로 포도를 먹고 바구니에는 담지 마라. 만약 네가 이웃의 밭에 들어간다면 이삭을 따는 것은 괜찮지만 낫을 대지는 마라.
마지막 다섯 번째로 탐욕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옛날에는 수박서리, 포도서리가 있어도 주인이 다 알면서 눈 감아주기도 했습니다. 조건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밭에 들어가 다른 작물을 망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 마음대로 포도를 배불리 먹되 그릇에 담아 나오지는 말아야 했던 것이죠. 곡식밭에 들어갈 때 손으로 이삭을 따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아야 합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게 포도나 곡식을 따먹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배가 고플 때 밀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 드셨습니다. 이웃의 이삭을 따서 먹거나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가 고픈 배를 채우는 것 범죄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기도문에도 그 약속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행을 베풀어서 그런 연약한 이웃을 도울 수 있는 섬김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유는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해서만 쓴다면 진정한 자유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유는 타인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상대방을 향해서는 긍휼의 마음으로, 자기를 위해서는 책임의 마음으로 자유를 사용할 때 우리 사회는 좀 더 살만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에 자신의 삶에서부터 성도의 아름다운 헌신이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세상의 질서 가운데 우리를 한 가족으로 묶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섬김을 받고자 함보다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가 섬겨야 될 나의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구인가 생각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